김종혁 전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4일 뒤에 진행되는 탄핵심판 5차 변론에 윤석열 대통령이 안 나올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. 5차 변론엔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1차장과 이진우 전 수도방위 사령관 등의 출석이 예정돼 있는데 윤 대통령이 이들과 마주하는 상황을 피하려 할 수 있다는 겁니다.
그렇죠.
이분들은 일관되게 대통령으로부터 지시를 받았다라고 대통령이 하던 얘기를 다 부인하던 사람들인 말이에요.
맞아요.
그러면 그 현장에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. 그럼 대통령이 야, 내가 너한테 언제 그랬어 이렇게 소리칠까? <laughs> 나와서 도움이 될 리가 없기 때문에.
앞서 국회 내란 국정조사특위 청문회에 나온 홍 전 차장의 경우 윤 대통령이 주요 정치인 체포를 지시했다고 증언했고,
저 대통령 좋아했습니다. 시키는 거 다 하고 싶었습니다. 근데 그 명단을 보니까 그거는 안 되겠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위원장님 집에 가셔서 편안하게 가족들하고 저녁 식사하고 TV 보시는데 방첩사 수사관과 국정원 조사관들이 뛰어들어서 수갑 채워서 벙커에 갖다 놓았다. 대한민국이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런 게 매일매일 일어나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. 어디? 평양. 그런 일을 매일매일 하는 기관 어디? 북한 보위부. 이상입니다.
윤 대통령 측은 체포의 채자도 꺼낸 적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
계엄 해제 결의를 위해 국회에 모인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적이 있으십니까?
없습니다.
이를 두고 김 전 최고위원은 혼자서 아니라고 할 때 얼굴 표정이나 태도에서 누가 진실을 얘기하는지 드러날 거라며 나와서 도움이 될 리가 없기 때문에 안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고 설명했습니다.